이제 가보겠습니다. 워낙이는 넘어지고 뭐를 떠나서 핸드폰이 머리에서 안 떨어지기를, 그게 1차 목표입니다. 1차 목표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아, 벌써부터 눈이 아프면 어떡하나? 자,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오! 우후! 물론 핸드폰 사정을 감안해서 그런 색다른 다른 이런 대로. 아, 오늘도 눈물 나는 거는 여전합니다. 우! 지난번보다 더 미끄러운 것 같아요. 아니면 내가 속도가 빨라진 건가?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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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우와! 오늘도, 떨어질 뻔했습니다. 낭떠러지로. 아, 땅을 좀 찍어줘야 이게 경사가 얼마나 심한지를 알아야 되는데.
후! 아, 언제나 막히는 그 코스는 언제나 막히는 것 같아요. 아, 한 번 어려운 코스는, 난 코스는 몇 번을 가도 난 코스는, 그러나 조금 더 나아지고 있다는 거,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, 발전이 있다는 거죠. 그죠? 아, 길 잘못 들었습니다. 이쪽이 아닌데. 와, 이쪽이 아닌데. 우와. 자, 코스를 잘못 들었어요. 무사히 라운딩을 마칠 것 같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미끄러운 거야, 땅이? 후. 아하. 후, 후, 후. 마무리를 잘하고, 우와! 점프 코스. 아하. 점프까지 잘 마무리. 우! 와! 아. 아. 저 산을, 저 산을 금방 내려온 겁니다. 아, 내려온 데는 시간 얼마 안 걸려요. 그런데, 아, 올라가는데 시간. 그래도 오늘은 초소 지나서, 초소가 아니라 산불. 저 산불 초소 전망대? 거기까지 넘었다 왔습니다. 아, 오, 마지막 내리막. 오늘은 여기 땅에 물을 뿌려놨어요. 먼지가 많이 났는지. 아, 오늘도 즐겁게 러닝을 마쳤는데 녹화가 잘 됐으려나? 아, 확인. 제발.